어, 나는, 나는 지나가던 선량한 시민. 어, 여기 화장실이 있네? 어, 그, 갑자기 똥이 마려웠어. 어, 얼, 얼, 얼른 싸고 와야겠다. 아이고, 아이고. 부직, 부직, 부직. 아우, 다 쌌다. 아우, 어, 과르르 물 내려야지. 과르르. 어, 어떡해! 물이 막혔어. 물이 막혔어. 어, 어떡하지? 어, 일단 가야겠다. 어, 잠깐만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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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똥이 남았어. 어떡하지? 똥이 남았는데, 여기 쌀 수도 없고, 어, 여기 막혔잖아. 어떡하지? 어, 여기 세면대가 있잖아. 좋았어. 여기다가 똥을 싸야지. 무지. 아, 나 몰라. 아, 나 몰라. 이제 가야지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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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.
네, 네, 네.
어, 저 혹시요. 아이, 저는 여기 관리인인데.
네.
어? 방금 혹시 화장실 이용하셨어요?
아니요, 저는 그냥 지나가다 선량한 시민이에요. 안녕, 안녕히 계세요.
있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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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, 있, 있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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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
예.
그런데 그런데 선생님 몸에서 똥 냄새가 나는데? 야야야 어, 어 잠깐, 선생님 뭐 손에 똥이 묻어있잖아.
어, 그러니까 말이죠? 아, 아이, 몰, 몰라, 튀어!
잠깐. 허허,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. 야야야야, 관리나기 관리나기.
갈리나기, 갈리나기.
너, 여기 봐봐, 여기 똥 있잖아.
아, 봐봐. 으악, 더러워. 으, 으, 으.
그치 그치 그치. 어떤 엑스엑스가 여기 세면대에다 똥을 쌌어.
<laughs> 음.
관리인하기야 생각이 어때? 어떻게 할까?
어, 당연히 잡아서 벌금을 물어가지고 감옥에 쳐넣어야지. 쳐넣어, 쳐넣어, 쳐넣어.
너 참 애기가 말을 찰리게 한다.
<laughs>
오케이, 알았어. 잡아와!
예! 잡았어요! 저기요, 갈리, 갈리 아줌마, 갈리 아줌마.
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아까 똥 싸네 똥 싸네 똥 싸네 나나 똥 싸네.
일로 와!
으악! 나 잠깐, 너 누구야? 에이, 저, 에이, 조그만 게 어디서 그냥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.
난, 난, 난 관리대기다. 너를!
에이, 조금해라. 뭘 뭘 뭘 조금 해가지고 조금 해가지고 으악!
괜찮겠어? 파!
뭐다 이거 이렇게 힘을 세. 야, 근데 야야 잠깐만 잠깐만. 근데 너 혹시 똥 마렵지 않아?
어, 마렵긴 해.
똥 마, 똥 마렵, 똥 마렵지?
응, 애기다, 애기다. 애기 똥 마려. 응.
있잖아 있잖아. 우리 중에 누가 더 똥 많이 싸라 내기할까?
싫어.
왜냐면 똥 많이 싼 거 애들이 더 이기면은 말이야, 어? 더 기분 좋아지잖아. 그치 그치. 아, 난 이만큼 싸나 봐, 이만큼.
음.
너 이거보다 많이 쌀 수 있어?
음.
없, 없, 없지 없지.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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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똥, 똥 나보다 못 싸지. 메롱 메롱.
관리인 아줌마, 여기 다, 다 녹음했어, 이 아줌마. 이, 이 아줌마가 나, 나 유혹하려는 거 다 녹음했어.
어, 아 잠깐 잠깐 잠깐.
빨리 나와. 빨리 나와, 관리인 아줌마.
너 애기 아니었어?
관리인 아줌마. 너 일로 와, 너 일로 와.
너 애기 아니었어? 이거 안 먹히네?
어?
안 먹히네?
아, 나 사실 나 백사락이야. 나, 나 몰랐어? 나 백사락이야.
아니, 안 먹히네? 야야야 아, 야, 어, 너 똥 싼 거 딱 네가 자백했지?
관리인 아줌마 내가 다 녹음해놨어. 응, 그렇지.
자백.
자, 자백했지.
방금 자백했지?
팡팡 내가 다 녹음했지. 내가 다 녹음했어.
아, 자백했잖아, 내가. 자백, 자백, 자백. 맞아, 너 자백했어. 자, 자, 너 지금 어- 뭘 해야 되냐는 말이야. 이, 이거, 이거, 이거 얼마인지 알아? 너 똥 싼 거? 너 지금 금 보이지, 금.
몰라, 몰라.
그 금, 어, 금.
그?
어이쿠, 마침 수도꼭지가 사람이 다리 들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.
어, 그, 그.
어, 아유, 내 눈에 왜 이렇게 보이는지 모르지만, 여기, 여기, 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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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
<laughs> 어,
요거 말이 금으로 만든 이거, 이거. 야, 네가 더럽혔어. 이거 금 얼마인지 알아? 요즘 금값 비싸잖니, 그치?
어, 그래.
너도 알지. 저 정도면은 아마 한 백만 원쯤은 할 것 같아, 보니까.
어, 어, 알아.
그치?
어, 그래, 어.
근데 네가 똥으로 묻혀가지고 새로 만드는데 천만 원 수리비가 들어, 그치?
에?
어, 그런데 봐봐.
천만 원? 어.
너, 너를 만나고 오느라가 내가 이 금, 금빛 귀걸이 하고 왔잖아. 금빛 귀걸이, 금빛 귀걸이.
어, 야, 야, 야.
이거 귀걸이가 더러워졌어.
난 은이야. 난, 은, 난 은이야.
어?
은, 은.
너, 아, 어, 은 됐고, 넌 됐고, 넌, 넌 됐고, 넌 됐고, 내 거, 내 거.
<laughs>
그 이게, 이게 냄새가, 똥 냄새가 발생해 가까이 이거 얼마인지 알아, 이거?
몰라.
이거 한 천, 이것도 한 천만 원 해. 그렇지만 나의 정신적인 위자료, 이거 그, 귀, 귀걸이 바꾸는 위자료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, 딴 사람들이 똥을 못 사지.
아, 저, 그게 뭐야?
특히, 특히 저 귀여운 관리인, 어? 백 살짜리 관리인.
갈리, 갈리, 나 백 살짜리 그냥.
얘 지금 똥 마렵다네.
나 똥말이야. 나 똥 싸고 싶어.
얘 똥 못 나는 너의 정신적인 위자료, 얘는 십억이야. 그러니까 너는, 그 다음에, 잠깐, 잠깐 있어봐.
에? 아이, 뭔 소리야.
그 다음에 네 아까 저거 노란색 똥간 있지, 저 노란색 똥간.
음, 똥, 똥안, 똥안.
이게 왜 노란색인지 알아?
무너졌어.
이게 왜 노란색인지 알아?
몰라, 몰라, 몰라.
이게 황금이야. 황금 똥간이라서 노란색이야. 황금 똥간. 사실은 타- 똥을 하도 싸가지고 노란색이 된 건데.
<laughs> 뭘 그렇게 우겨?
황금 똥간. 황금 똥간.
뭐라고? 잠깐만, 나, 나 똥 한 번 쌌다, 나.
너 저거, 저거 백억이야, 백억. 백억, 백억 알지? 백억, 백억, 백억.
백억?
봐봐. 요것도 노란색, 요것도 노란색. 다 노란색이지. 어? 다 노란색, 이것도 노란색, 여기 금.
어, 어, 어,
네가 봐도 금이 많지, 그치? 그렇지, 그치.
어.
그래서 내가 대충 해가지고 이거 한 십, 한 일조 돼야 돼. 내가 천억만 내고 가라, 너. 됐어.
저, 천억!
천억. 어. 자, 자.
잠깐만! 나 그러고 똥 한 번 싸러 왔다가 똥 잘못 쌌다가 천억으로 내는 거야?
오케이. 오케이. 당연하지. 어? 어, 당연하지. 너, 아니야? 아니야? 영원히 이 똥가에서 코 박고 있을래?
아, 아니야.
아니지. 아니야.
어.
자, 일단 깨끗이 청소해놔라.
아, 으악, 어떡해!
알았어? 일단 깨끗이 청소해놔. 청소해놔. 청소해놔, 청소해놔. 어?
으악!
야, 이렇게.
깨꼬다?